상견례에서 무시당한 친정 부모님, 사실은 백억 신도시 땅 주인. 사돈, 솔직히 말해서 우리 집이랑 급이 너무 안 맞지 않나요? 옷차림부터가 참 교양이 없으시네. 상견례 자리, 저희 부모님의 소박한 정장을 훑어보던 시어머니가 코웃음을 치며 던진 첫마디였습니다. 삼십 년 넘게 시장에서 생선 장사를 하며 저를 키워내신 부모님은 죄인이라도 된 듯 고개를 숙이고 계셨죠. 우리 아들은 대기업 팀장인데 댁에 딸은 혼수를 얼마나 해올 수 있나요? 가난한 집이랑 엮이면 앞길 막힐까봐 겁이 나네요. 시어머니는 부모님이 정성껏 준비해온 지역 특산물 상자를 발로 툭 치며 이런 촌스러운 건 집에 가서나 드세요라고 무시를 이어갔습니다. 남편은 옆에서 안절부절 못하며 어머니를 말렸지만 시어머니는 오히려 더 기세등등했습니다. 사돈, 사람도 급이 있는 법이에요. 어디 시장에서나 먹힐 태도를 이런 고급 식당까지 가져오십니까? 이 결혼 다시 생각해야겠어요. 부모님의 손이 바르르 떨리는 걸 본 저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제가 입을 떼려는 찰나 아빠의 낡은 핸드폰이 시끄럽게 울렸습니다. 아빠는 묵묵히 전화를 받으셨고 조용한 식당 안의 스피커폰 너머로 낯선 남자의 다급한 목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사장님, 지금 어디십니까? 드디어 신도시 개발 확정 공문 내려왔습니다. 사장님 명의로 된 그 논이랑 밭, 이번에 보상금만 최소 백억은 넘게 책정됐답니다. 지금 당장 도장 찍으러 오셔야 해요. 식당 안은 찬물을 끼얹은 듯 정적이 흘렀습니다. 시어머니는 들고 있던 물컵을 놓쳤고 바닥에 깨진 유리 조각처럼 시어머니의 얼굴도 산산조각이 났습니다. 아, 아니, 사돈, 방금 백억이라고 했나요? 땅이, 땅이 있으셨어요? 아빠는 덤덤하게 양복 매무새를 가다듬으며 일어나셨습니다. 아, 별거 아닙니다. 조상님 대대로 물려받은 땅이 좀 있는데 그게 이번에 신도시로 들어갔다네요. 대개 그 잘난 급에 맞추기엔 저희가 너무 부족한 것 같으니 이 결혼은 없던 일로 합시다. 상황이 역전되자 시어머니는 갑자기 제 손을 덥석 잡으며 아이고 며느리야, 내가 아까는 긴장해서 헛소리를 했나 보다. 내가 너 얼마나 예뻐하는지 알지 라며 비굴하게 웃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이미 늦었죠. 저는 그 손을 차갑게 뿌리치고 부모님을 부축해 일어났습니다. 어머님, 가난도 죄라면서요? 저희 가족, 이제 그 죄 안 지으려고요. 그 잘난 아드님이랑 평생 급 따지면서 사세요. 사돈, 제가 잘못했습니다 라고 소리치며 매달리는 시어머니를 뒤로하고 나오는 길, 삼십 년 넘게 고생만 하신 부모님의 어깨가 그날따라 그렇게 당당해 보일 수 없었습니다.